Okay, we will go this side.
이 물에 들어가는 건가? <laughs> 와, 저 코끼리 보인다.
One it means open your mouth. Elephant will open your mouth and you toss like basket.
코끼리!
응. 아. 아이고, 아이고, 먹었어. 아이고, 이뻐라. 먹어. 아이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귀 팔락팔락. 먹었어? 아, 아이치, 아이고. 아이고, 코가 손이네.
애기 왔어, 애기. 애기 봐, 애기 봐, 애기 봐. 애기 봐. 우와. <laughs> 손 봐.
아이고, 와.
<laughs>
와, 손 잡았어, 내 손 잡았어.
응. 야, 이것도 씹어 먹을 수 있는 거야? 와. 어이구. <laughs> 와, 나 코 만졌다. 이거 봐. 와. <laughs> 우와.
우와. 아이고.
<laughs>
느낌 이상해. 아, 이거 줘요. 먹을 거 줘요. 먹을 거 줘요. 아, 너무 이뻐. 어떡해. 안녕. 아이고, 이뻐. 아이, 이뻐라.
와. 와.
맛있는 거 골라 먹네.
오!
1, 2, 3, photo. 1, 2, 3, photo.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어이구.
어떡해.
아이고, 난리 났다, 진짜. 아유. 오, 깜짝이야. <laughs> 아이고, 다친다, 다친다. 어이구, 어이구.
안녕. 만지면 진흙투성이가 됩니다.
어.
아이고, 어떡해. 너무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너무 이뻐.
아.
아, 너무 귀여워. 뭐야, 9개월 된 코끼리라고 했어요.
응.
항상 호기심이 많고 막 놀고 싶고. 아이고 이뻐라. 아,
어, 어.
너무 이뻐, 어떡해. Oh my god. 울다 울다. 나 발 가져갔어.
어, 아니. 자기야, 일로 와봐. 코끼리 안녕. <laughs>
안녕, 동영상이네.
응. 코쿤카는 왜?
코끼리 바람 귀 펄럭펄럭해.
그쇼.
바람이 느껴져. 우와, 근육이 오, 단단해. 우와. 미안해. 미안해.
코끼리 잘 가.
코끼리 안녕.
쟤 물에 들어가고 싶은가?
그런가? 그래서 이게 무슨 코끼리 약에 쓰인다고 한번 먹어보라고 주신 것 같아. 나 잘 영어 못하지만 그냥 그렇게 이해했어. 시큼시큼해. 시큼하고 약간 짧고. 조그마한 거 하나 찍어서 나눠 먹을까? 당근같이 생겼네.
Sugar sweet.
아. 설탕 같은데?
설탕?
응.
어, 달아.
응, 달아.
<laughs> 맛있어.
Very very sweet.
응.
Elephant poo?
Yeah.
아우, 와.
Joking, joking, joking. Not poo. This one we call
아, joking이래, joking. 농담이래.
Do you know tamarind?
아, 진짜 똥인 줄 알았어, 씨.
코끼리에게 줄 바나나를 자르는 중입니다. 응.
어? 아니.
<laughs> 코끼리 밥 뺏어 먹지 말라고. 아,
맛있는 냄새나. <laughs>
코끼리 바나나랑 약간 그 쌀도 들어갔잖아. 그래서 그 과일 향?
상큼한 과일 주스 향.
코끼리 영양제.
똥. 이 슈? 던지면 받아 먹을 수 있나, 걔네가?
안 돼, 이렇게 줄 거야.
아니야, 던지라 그런 거 아니었어?
아, 몰라. 여기 긴 바지 입고 오면 안 되겠다.
응. 어휴, 쟤 아프겠다, 저거 찔려가지고.
틀렸어? 아.
어휴.
비켜요,
어.
여기는 코끼리 못 건널 거 아니야, 일단은.
애기 안녕? 그냥 길 막고 있는 거야? 안내하는 거야?
마우스? 아, 오!
어! <laughs>
나 모르고 사람 다 왔어. 아니야, 오빠는 baby, 엄마야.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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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줘야 돼. Baby. 저 핸드폰 줘.
baby. 아니, 근데 얘가 자꾸 달래.
Baby. No, no, no.
<laughs>
어떡해. 본본이 이게 입 벌려라 이런 뜻인가 봐.
응. 뭐 주워 먹나 봐. 찾아.
아까 흘린 거 주워 먹나 봐.
어.
아. 아. 되게 잘 먹는다. 없어. 안녕, 없어. 또리 또리. 오.
<laughs> 와, 씨.
발톱이 엄청, 발톱이 주먹만 해.
어. 우후후후. 우후후후. 우후후.
너무, 너무, 너무 다가와. 제일 큰 거 같지 않아?
음. 겁나 커.
얘 엄청 크다.
자기야.
아.
아.
코끼리 궁디팡팡. 궁디팡팡.
야.
뒤에 있으면 좀.
아. 아. 와우. 뒤에 가도 되나?
뒤에
와, 똥 싼다. 와, 씨.
오빠 여기 입에 물 튀기지 마. 입에 물 튀기지 마.
Que nos deje hacerlo a nosotras. Mira el pequeñito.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되게 서걱서걱하지? 저 아기 코끼리 미쳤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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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왜 그래? 어머, 오지 마. 애기 코끼리.
물 뿌려.
물 뿌려줘? 물 뿌려줘요. 야, 아유. 어미, 귀 펄럭펄럭하네. 아이고. 아.
목욕 시간은 너무 짧았다. 코끼리들이 나간 것 같기도 하고.
오.
We say goodbye, elephant.
안녕.
Bye.
안녕.
And now.
얘 피나는데?
Limpito, ¿eh?
Yummy.
맛있는 거.
맛있다. 그 첫 번째 숙소 호텔 조식보다 맛있어.